서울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000m 2세 암말 레이스이고요. 1번 드림다이아는 직전 데뷔전에서 매끄러운 발주 이탈 이후에 선두권에 가담하며 적극적으로 레이스 운영을 펼쳤고 지난주에 2세 특별경주에서 3착했던 환상의 나라가 선행주도 레이스 펼쳤던 하이페이스 구도에서 시종 선입권에서 응수하였고 직선에서 걸음 무뎌져 6착에 머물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최단거리 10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훈련 병합 시 외측에서 타마피를 여유있게 앞서 나가는 쾌조의 탄력을 보이며 전구간 인코스 최선두권에서 가장 유리한 전개가 보장된 만큼 데뷔 후 첫 입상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5번 스티플과 11번 걸작 티아라, 6번 BK데블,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3번 은빛 유혹입니다. 지난 5월에 기본기 우수한 면모로 주행심사를 통과한 이후에 주행심사 시 우수한 기본기 확인된 마필로서 훈련 시 유연한 주행 자세로 6등급 레이스 참과 병합할 때 외측에서 한 발 앞서 나가며 능검시보다 더욱 힘들어찬 면모 보이며 데뷔 전부터 강공이 기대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5번 용비스톰은 데뷔 후 연달아 맞상대 강한 편성에 출전하였고 직전에는 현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결과적으로 인기 대비 졸전을 펼치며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번에 훈련 시 상위 등급 마필인 5등급 원더풀 헬스와 병합 시 내측에서 뒤처지지 않고 잘 따라가며 한결 향상된 컨디션을 선보였고 인코스 배정받아서 수월하게 선행주도 레이스가 유력시되는 가운데 전구간 가장 유리한 전개가 보장되어 있는 만큼 유리한 경주 여건을 극대화하며 데뷔 후 첫 입상 기대치 높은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10번 신라이파이터와 8번 지존불패, 1번 베스트드림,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4번 골든세이브입니다. 작년 10월에 주행심사 통과 이후에 두 차례 휴양 공백이 있었습니다. 지난 7월에 주행심사 시 전구간 추진 없이도 매우 여유있는 탄력으로 능검 통과하였습니다. 마체가 얇아서 펼쳐지는 전개 양상이 관건이 되는 가운데 주행 중 지나친 경합 없이 전개를 펼쳐내는 것이 중요하겠으며 새벽 조교시 5등급 마필인 최강현마와 병합할 때 내측에서 여유있게 앞선 탄력을 보이며 그야말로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데뷔 전부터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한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6, 5등급 1300m 레이스 2구요. 토요경마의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10번 더 엑설런트는 지난 5월에 데뷔 후 두 번의 경주에서 전개의 아쉬움을 보이며 모두 입상 실패 졸전이었지만 전개의 다변화를 꾀하며 하루가 다르게 걸음이 늘고 있는 마필입니다. 5월의 데뷔전에서는 최단거리 출전하여서 초반에 다소 서둘러서 막판 걸음 무뎌져 오착하였고 직전에는 1200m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발주가 매끄럽지 못한 가운데 후미로 처졌고 코너까지 후미에서 일관하면서 오히려 힘안배가 잘 된 듯하고 직선에서 진로가 열리자 질풍같이 몰아치며 출전마들 중에서 가장 탁월한 종반 탄력을 보이며 사착하였습니다. 이번에 거리 늘려서 1300m 첫 도전에 나서는 가운데 다수의 선행형 마필들이 출전하여서 하이페이스가 예견되지만 선두권이 경합으로 몰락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구도 속에서 오히려 10번 더 엑셀런트는 경합 피해서 힘안배 잘된 레이스 운영이 가능하겠고 새벽 조교시 양털 코굴레 승인 장구를 착용하고 훈련하며 주행 중 고개가 낮게 깔리는 효과를 극대화하였고 6등급 캐치레이스와 병합 시 외측에서 별다른 추진 없이도 여유 있는 순간 탄력으로 한 발 앞서는 걸음 보이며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이번에 데뷔 후 첫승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3경주는 이번에 편성옥이 맞이하여 절호의 입상 찬스가 도래한 10번 더 엑설런트를 축마로 놓고 후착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모든 포커스를 이번 경주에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후착마 999 고배당 마필까지 섭렵하는 작전으로 환수 최강의 고배당으로 짜릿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 2구요. 7번 킹오브 드래곤은 작년 5월에 데뷔 후 단거리 연투를 이어가다가 두 차례의 이세마 대상 경주에서 모두 졸전을 펼쳤고 이후 고령골증 병력으로 인하여 오랜 기간 휴양 공백이 있었습니다. 지난 7월 3일에 주행 심사 시 체중도 많이 불어나와서 한결 파워감까지 장착된 모습 속에 여유있게 1위로 통과하였습니다. 이번에 39주 만에 실전 복귀전에 나서는 가운데 앞선에 나설 마필들의 전력이 그리 강하지 않은 구도 속에서 출발 이후에 수월하게 선두권 유리한 전개가 보장되었으며 훈련 시에도 절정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 만큼 복귀 전부터 바로 입상 기대치 높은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3번 손에 손잡고와 6번 로열삭스, 2번 화이트칼라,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9번 J1 파워입니다. 5등급 승급 이후 각질 변경을 시도하고 있으며 직전에 하이페이스 1200m 레이스에서 추입으로 3착하며 질주습성의 다변화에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번에 직전 대비 늘어난 1300m 레이스에서 직선에서 자력으로 추입 한발 역습을 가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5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700m 레이스 2구요. 토요경마의 세 번째 특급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2번 벌교DY는 지난 5월에 동거리 1700m 우승 전력입니다. 이후 맞상대 강하고 빠른 흐름에서 전개도 꼬였고 전반적으로 베스트 컨디션 아닌 상황에서 졸전이었지만 이번에 5등급 최약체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였고 특출나게 빠른 선행마 전무한 구도 속에서 인코스 배정받아서 출발 이후에 수월하게 선두권 유리한 전개가 보장되어 있고 훈련 시에도 한결 업그레이드된 컨디션을 보인 만큼 최근에 연달아 졸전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5경주는 이번에 약편성 호기 맞이하여 강승부는 필연인 2번 벌교DY를 축마로 놓고 후착으로는 엇비슷한 능력의 인기마들이 현장 배당판을 인기도를 분산시키면서 결정적 후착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이번에 강력한 노림수를 두고 있는 고배당 승부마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민병철의 가쿠시 마필로 팬 여러분들께 강하게 믿음을 드리면서 기필코 통쾌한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400m 레이스 2구요. 10번 급행열차는 직전에 뚜렷하게 결정력이 보강되며 고대하던 첫 입상에 성공하였고 이번에 거리 늘려서 1400m 첫 도전에서도 여전히 쾌조의 컨디션 바탕으로 연투가 유력시됩니다. 동거리 입상 전력이 있는 6번 창창삭스는 이번에 약편성 호기 맞이하여 직전에 인기 대비 졸전을 만회할 수 있는 입상 도전마입니다. 7번 구최강은 직전에 전개가 꼬여서 입상 실패 아쉬움을 남겼지만 이번에 한결 유리해진 경주 여건을 극대화할 입상 도전마입니다. 뚜렷하게 뒷심이 보강된 1번 은빛 돌풍은 다시금 적정거리 출전에 연투에 도전할 수 있겠고 4번 간다고는 승급전에서도 여전히 최상의 컨디션으로 인코스 최적 전개 바탕으로 자력 입상 가능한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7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400m 레이스 2구요. 토요경마의 후반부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다수의 입상 가능마가 포진한 경주로 혼전도가 높은 접전구도이지만 적중의 자신감은 물론 배당의 기대감까지 큰 경주가 되겠습니다. 출전마들 대다수가 자력으로 입상할 수 있는 편성이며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한동안 부진했지만 최근 전력의 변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고 승부기수 기용으로 최선 강공의지까지 확인되는 만큼 바로 그 마필을 축마로 놓고 때려야만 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놓고 승부할 마필은 최근 초라한 성적으로 인해 관심을 덜 받고 있기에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따라서 토요 서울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7경주는 직전 석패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 관심마필이 전력 재정비하면서 이번에는 입상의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적정거리 출전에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관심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축마로 놓고 자신있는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800m 레이스 2고요. 토요일 서울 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로 준비한 레이스입니다. 1번 탄성이 반석은 520kg을 넘나드는 거구의 체격 조건을 보유한 스태미너 우수한 마필입니다. 데뷔 후 단거리 레이스에서도 압도적인 종반 추입으로 연투를 이어나갔고 한동안 늦추입으로 착순권 아쉬움을 남겼지만 직전에 1800m 장거리 에이스에서 보란듯이 우승을 차지하며 도입 시 기대치만큼 장거리 레이스에서 포텐이 터진 마필입니다. 이번에 3등급 승급전에 다시금 1800m 레이스에 출전하며 새벽 조교시 3등급 문학보이와 병합할 때 외측에서 파워풀한 주법으로 추진 없이 잡아주고도 마필 스스로 뛰려는 의지를 보이며 한발 앞선 탄력으로 쾌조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이번에 3등급 승급전 무대에서도 적정거리 출전해 자력으로 입상 한자리 유력시되는 마필입니다. 그리하여 토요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는 1번 탄성이 반석을 축마로 놓고 후착으로는 다수의 마필들이 팔려나가는 편성 구도 속에서 노림수 마필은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고 있고 어느 때보다 충실한 준비 과정을 거치면서 이번에 입상을 위한 열의를 불태우고 있는 마필입니다. 가장 유리한 전개를 끌어낼 수 있기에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판단을 했고 해당 마필과도 찰떨궁합인 기수가 기승하기에 적중에 대한 자신감은 넘쳐나고 있습니다. 제대로 강승부 걸려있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999 고배당을 몰고 올 관심 마필을 강하게 추천드리며 팬 여러분들과 함께 메인 승부 적중의 기쁨을 함께 하겠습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2등급 1400m 레이스 2고요. 7번 슈프림삭스는 지난 3월에 데뷔전에서의 졸전을 뒤로하고 최근 단계적으로 거리 늘려서 1700m 레이스까지 4연속 입상에 성공하며 폭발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두 레이스 흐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나 앞선에서 전개를 자유롭게 풀어내는 장점을 보유한 마필이며 직전에는 1600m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2선에서 적극적으로 응수하였고 막판까지 근성 있는 탄력으로 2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새벽 조교시 3등급 울트라선더과 병합할 때 뒤도 잘 들어가며 외측에서 꾹 잡고도 월등한 탄력을 선보이며 한결 업그레이드된 훈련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번에 2등급 승급전에 거리 내려서 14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감량 혜택도 톡톡히 누릴 수 있겠고 전구간 선두권에서 페이스 안배 잘 해나가며 유리한 전개의 이점을 극대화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2번 지구라트와 4번 장비대운, 5번 JS로드, 그리고 폭탄 배당만은 9번 마이티짱입니다.